옷장에 그 금색 옷걸이가 걸려있으면 재물운을 또 크게 끌어당깁니다. 옷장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공간이자 돈복이 자라는 그 일종의 돈복의 부화장입니다. 그곳에 그 금색 옷걸이가 걸려있는 것만으로도 재물이 자라는 그 기운을 상징을 합니다. 매일 그곳에서 새로운 기회를 그 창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중요한 것은 그 재질이 아니죠. 색상입니다. 금색만 그 충족이 되면 모두 좋습니다. 금색은 그 황금의 상징이죠. 황금은 그 풍요와 재물의 그 기운을 상징을 합니다. 금색 옷걸이가 그 돈복을 부르는 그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옷장은 그 단순한 그 물건을 보관하는, 옷을 보관하는 곳이 아니죠. 재물운을 그 직접 키우는 공간입니다. 이곳에 걸려있는 그 옷은 매일 또 우리가 입고 외부로 나가서 또 재물을 벌어들이는 그런 그 행운의 매개체가 되어줍니다. 여기에 금색 옷걸이를 우리가 걸어둔다는 것은 마치 그 돈복의 부화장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돈복이 자라나도록 돕는 것을 뜻합니다. 금색은 또 색 가운데 재물운을 상징하는 가장 강력한 그 색상 중 하나입니다. 옷걸이의 그 재질은 물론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때 그 색이 중요하니까요. 금색이 가진 그 황금의 기운은 여러분들 그 옷장에서 또 돈복이 끊임없이 그 자라도록 만드는 그런 그 상징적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. 금색은 그 황금과 동일한 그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. 그 기운이 또 여러분의 그 옷장에 깃들면서 그곳은 그 단순한 또 물건 보관소가 아닌 것이죠. 돈복을 직접 부화시키는, 돈복을 증식시키는 그런 핵심 공간이 됩니다. 금색 옷걸이가 그 시각적으로 그 배치된 그런 옷장에서는 재물운이 또 크게 그 따라다니는 그런 그 돈복을 몰고 오는 그 효과를 불러온다고 합니다. 이런 그 간단한 또 금색 옷걸이의 그 배치만으로도 우리는 그 금전적 기운을 또 크게 그 끌어당긴다는 것입니다. 금색은 그 황금색이죠. 금색은 곧 돈을 부르는 색입니다. 옷장이 곧 돈복 부화장이 되는 이 상징적인 그 풍수의식으로 여러분들 그 옷장에서부터 크게 그 돈복을, 재물운을 끌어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